자, 그리고 우리 박선정 씨께서 제주도 여행 이야기도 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, 아, 요거 좀 궁금하셨을 수도 있겠네요. 우리 려욱 씨가 안 그래도 여기 이 자리에서 되게, 어, 부러웠는지 저희끼리 그 제주도 갈 때 악담을 막 했더라고요. 비가 와라 뭐 이런 얘기. 예, 비가 왔습니다. <laughs> 비가 왔어요. 저희가 어, 비행기 사실 계획이 없었는데 음, 콘서트가 끝나고 그 다음날 저희가 이제 멤버들이 전체적으로 좀 휴식을 갖자고 건의를 해서 휴식을 받으면서 할 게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동해 씨랑 통화하다가 야, 뭐하냐 뭐하냐 하다가 야, 야, 내일 제주도 갈래? 해서 그래? 가자? 해서 그렇게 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누구누구 갈까 하다가 특이 형까지 껴서 같이 어, 가게 됐는데 <laughs> 이제 비행기랑 막 렌트카 이런 걸 이제 호텔이랑 다 예약을 했어요. 다 예약을 하고 이제 내일 보자 얘기하다가 날씨를 보니까 태풍이 온다는 거예요. 제주도에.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또 셋이서 계속 한참 얘기하다가 또 특이 형이랑 동해 성격이 되게 갈팡질팡해요. 다 예약해놓고도 태풍 온다니까 아이 가지 말까? 아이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이 태풍이 와도 가면 재밌을 거다. 태풍 오는 와중에 이 휴가도 다 추억이 될 거고 일단 가자. 무조건 가자. 해서 갔어요. 근데 심지어 저희가 <laughs> 렌트카를 오픈카를 렌트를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내리자마자 막 비바람이 막 부는데 그 와중에 저희가 아, 그래도 어, 비바람도 태풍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다. 그래서 결국 오픈을 하고 달렸습니다. 비를 맞으면서. 네, 다행히 막 그렇게 많이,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서 오픈하고 달릴 수가 있었는데, 뭐 나중에는 거의 그냥 닫고 다녔어요. 오픈카인데. <laughs> 그러다가 마지막 날에 좀 날씨 좋아져서 달리고 했었는데, 정말 웃겼던 게 뭐냐면 저희가 제주도 가면 원래 보통 이렇게 막 성산 일출봉 막 이런 데도 가고 무슨 해수욕장도 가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보러 다니잖아요. 근데 저희 셋이 모이면 항상 이상하게 지난번 제주도 갔을 때도 그렇고 계속 호텔에만 있게 돼요. 뭐 아무것도 안 하고. 이번에도 계속 호텔에서 뭐 한, 어, 오후 세네 시, 네다섯 시까지 막 자다가 일어나서 한 게 뭐냐면 볼링장 가서 볼링하고 <laughs> 제주도 가서 볼링하러 가고, 그리고, 어, 저녁은 돼지고기 맛있는 거 하나 먹고, 그리고 그 동해 씨가 갑자기 영화가 너무 보고 싶대요. 제주도 갔는데 굳이 영화가 갑자기 너무 보고 싶다고. 그래서 우리끼리도 야, 제주도까지 왔는데 그래도 영화는 좀 그렇지 않나 하다가 그래 뭐 제주도에서 영화 보는 것도 분위기 있겠다 해서 <laughs> 영화관을 갔어요. 가서 그 영화관에 가서 이제 극장을 딱 보는데 제 셋이 앉아서 이렇게 딱 보고 있었어요. 근데 한 중간쯤 됐는데 옆에서 갑자기 누가 이렇게 동해가 어, 안 돼. 어, 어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막 이러면서 이렇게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특이, 특이 형이 무슨 소리지 하고 옆에를 봤는데 동해가 자고 있는 거예요. 잠꼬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영화가 자기, 영화 자기가 보러 가자고 해놓고서 혼자 자면서 음, 안 돼. 뭐, 뭐 안 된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음, 안 돼. 계속 그러면서 잠꼬대 해가지고 우리가 어, 얘 보라고 막 계속 보다가 나중에는 깼는지 깨놓고서도 혼자 안 잔 척해요. 안 잔 척 갑자기 팝콘을 막 이렇게 막 먹으면서 어, 막, 어, 영화 재밌네. 막 이러면서 <laughs> 혼자 또 안 잔 척하고. 어쨌든 제주도 가서 저희가 했던 건 볼링 치고 영화 보고, 어, 뭐 오락실 가서 오락하고, 네. 서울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제주도 가서 했어요. 그래도 뭐 저희의 그 제주도 갔던 첫 번째 이유가 그냥 뭘 하든지 그냥 여기를 좀 벗어나서 있고 싶다였거든요. 좀 답답한 마음에. 그래서 가서 <laughs> 재밌게 쉬다가 이렇게 힐링하고 그러고 왔어요. 네. 자, 제주도 얘기가 길어졌다고 지금 밖에서 뭐라 그러는데 뭐 그럼 다른 얘기 하죠, 그러면.